스포츠 뉴스. 2026 북중미 월드컵 본선 우리 대표팀 죽음의 조 피하고 중동팀과 격돌. 2026 북중미 월드컵 본선 진출의 마지막 관문인 3차 예선에서 우리 대표팀이 죽음의 조를 피했습니다. 하지만 같은 조에 포함된 다른 팀들이 모두 중동팀으로 험난한 원정길이 예상됩니다. 최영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우리 대표팀은 중동의 반석인 호주, 사우디아라비아, 신태용 감독의 인도네시아가 몰린 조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북한이 포함된 조와 강호들이 몰린 죽음의 조를 피하면서 상대적으로 수월한 조편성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이번에 A매치에서 처음으로 맞붙게 된 팔레스타인을 제외하면 우리가 상대 전적에서 밀리는 팀도 없습니다. 하지만 중동의 모래바람에 일격을 당한 경험도 있는 만큼 방심은 금물입니다. 지난 2월 아시안컵 준결승에서 탈락의 아픔을 안긴 요르단, 그리고 오만과 바레인도 과거에 우리에게 쇼크를 안긴 쉽지 않은 상대들입니다. 무엇보다 길고 험난한 중동 원정길을 5번이나 떠나야 하는 점이 가장 부담스럽습니다. 모든 팀들이 중동에서 겪는 어려움 중 하나는 이동거리이고 또 하나는 그들의 침대 축구에 얼마나 잘 준비하느냐입니다. 조 1, 2위가 월드컵 본선 무대로 직행하는 가운데 3차 예선 시작까지 남은 시간은 2달 남짓입니다. 10강 이상을 목표로 하는 대표팀은 넉 달 넘게 비어있는 감독 자리를 채운 후 모래바람을 넘어야 그 이상도 바라볼 수 있습니다.